삼각형 ABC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. 삼각형 ABC와 합동인 삼각형은 몇 가지로 그릴 수 있습니까? 합동? 그럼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죠? 그럼 이것과 모양과 크기가 같은 건? 그렇죠. 오직 한 가지죠. 그래서 한 가지라고 표현해요. 삼각형을 한 가지로 결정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에 모두 동그라미 표하시오. 자, 삼각형을 한 가지로 결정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. 이거 우리가 이미 배웠잖아요. 기하 1의 1, 3단원 삼각형에서 이미 학습했던 내용이에요. 그 내용을 떠올려 볼까요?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삼각형 한 가지로 결정이 되죠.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삼각형이 한 가지로 결정됩니다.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죠. 그럼 여기 있는 걸 볼게요. 한 각의 크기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, 그러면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기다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각의 크기와 예를 들어서 여기 이 각의 크기가 이렇게 45도인 거예요. 그리고 이 변의 길이가 이렇게 3cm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. 한 변의 한 각의 크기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만 그릴 수 있느냐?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. 그럼 어떻게도 표현이 되는 거냐? 자, 요렇게도 나타내 볼 수 있겠죠. 여기 요 각의 크기가 이렇게 45도이고요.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변이 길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으로 여기가 이렇게 3cm가 되도록 그려서 나타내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삼각형이 한 가지로 결정됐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아니요. 그렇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을 한 가지로 결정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이 세 가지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합동인 삼각형의 조건은 삼각형을 한 가지로 결정하기 위한 조건과 같겠군요. 왜냐면 하나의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이 한 개뿐이기 때문이죠. 다시 한번, 합동인 삼각형의 조건은 삼각형을 한 가지로 결정하기 위한 조건과 같다. 이것을 기억해 둡시다.